그래도 워터밤 여신 나야!
아니, 새로운 여신 나야.
아니, 나 죽지 않았어! 홀려가던 내 목소린 널 입술아. 올해도 찾아온 여름. 여름하면 권은비. 권은비 하면 여름이죠. 워터밤의 여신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 번 더 뒤집어 보려고 합니다. 뒤집기 위해서 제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떤 과정으로 연습하고 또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제품을 쓰면서 열심히 또 이 무대를 만드는지 여러분들께 살짝, 아주 살짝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 제이처럼 짜야 돼요. 왜냐면 정말 중요한 워터밤 준비 과정이기 때문에. 사실 워터밤은 제일 중요한 게 스타일링이 빠질 수 없어요. 이 시간은 스타일링. 그리고 중요한 건 리허설. 이제 제가 여건이 좋지 않았을 때는 집 샤워실 공간에서 혼자 <laughs> 화장실에서 욕조에 들어가서 스타일 선생님이 물 뿌려주면서 샤워기로 이렇게 워터밤 리허설 했었는데요. 정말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진짜 수영장에서 리허설을 합니다, 여러분. 아무튼 정말 대만족하는 오늘의 리허설. 네. 또 이렇게 카메라로 찍어보면 군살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미리 준비해야 돼요. 조금 덜 더울 때 운동을 관리를 아주 빡세게 <laughs> 빡세게 관리를 할 거예요. 운동을 하고 이번 무대에 완전 포인트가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처음 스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 좀 새로운 무대를 하게 됐어요. 특별한 게스트를 초대해서 합동 무대를 할 예정인데 이 게스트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기도 했고 이 무대를 또 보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서울 워터밤 여러분들 꼭 오셔야 해요. 왜냐면 레전드 무대를 만들 거거든요. 누군가와 연습을, 안무 연습. 아무튼 워터밤 제가 되게 많이 나갔잖아요. 무대 의상이 되게 다양했습니다. 디테일이 다 달랐거든요. 그 사진을 좀 보면서 같이 얘기를 나눠봐도 좋을 것 같아요. 페스티벌은 기세입니다. 권은비의 룩북! 과연 어떤 옷을 입었는지 한번 볼까요? 오! 제일 핫했을 때 저는 제가 워터밤에서 사랑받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저 2022년에 서울 워터밤 가서 놀았거든요. <laughs> 근데 2023년에 섭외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가 워터밤을? 2023년에 했는데 많은 사랑을 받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거의 워터밤 프로 참석러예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저의 스타일리스트 선생님이랑 저랑 같이 해외 나가서 수영복을 피팅하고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올해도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계속 알아보고 있거든요. 어떤 걸 입을지. 근데 참 왕관의 무게가 참 무겁더라고요, 여러분. 추천 좀 해주실래요? 그럼 저희는 이제 리허설 준비를 하러 가야죠. 이따 만날게요.
워터밤을 위한 셀프 리허설을 하러 왔습니다. 우리 집 욕조에서 리허설하다가 여기로 오다니 나 진짜 성공했다! 아, 햇빛. 잠시만요. 제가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워터밤 여신 필수 덕목, 뜨거운 태양 아래 하얗고 뽀송한 피부 유지하기. 여러분 모르셨죠? 완벽한 무대와 피부를 위해선 만반의 준비가 필요하다고요. 제가 또 워터밤 여신으로 뜨니까 워터밤 준비 잘 하라고 주님이 와주셨어요. 워터밤을 위한 첫 번째 주님 나와주세요. 스킨천사 히알루시카 실키핏 선스틱. 보통 자외선 차단제 하면 스틱, 크림 고민 많이 하시죠? 저는 사실 무대 직전에 시간도 없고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손으로 펴바르는 게 진짜 번거로울 때가 많았는데 이렇게 스틱으로 된 게 진짜 편하고 휴대성도 좋더라고요. 귀차니스트 필수템. 제가 사실 지금 대기하다가 오늘 너무 더워서 땀이 조금 났는데 이렇게 메이크업 위에 발라도 부드럽고 촉촉하고 뽀송하고.
은비님, 그게 바로 sweat proof cooling stick이라 그런 건데요.
네.
사우나 실험까지 할 정도로 땀 때문에 밀리 먹기 하는데 진심인 제품이래요.
오, 다 발랐는데 원래 끈적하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끈적하고 엄청 뽀송하거든요.
테스트 한번 해보실래요?
좋아요, 해볼게요. 얼마나 유분기가 없는지 제가 뽀송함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뽀송해, 생각보다. 진짜 쎄 휴지. 그러니까 뭔가 달라붙지가 않아요, 휴지가. 그냥 이렇게 하면 바로 날아가요. 보이세요? 완전 바른 듯 안 바른 듯 진짜 공기처럼 완전 가벼운데요? 근데 자외선 차단제가 아무리 잘 발려도 이 햇빛 막는 게 가장 관건인데 요거는 SPF 50 플러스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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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진짜 센 거거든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센 수치래요. 이게 지금 SNS 완전 대란템이라고 합니다.
얘가 제 경쟁자였어요. SNS 경쟁자. 저도 이거 바르고 열심히 연습해서 워터밤 여신으로 대란을 일으키겠습니다. 박수 좀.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
네!
Make some noise! 보통 호응 유도는 이런 식으로 좀 유도하는 편이고 이 여름에도 은은한 바람이 또 스쳐 지나갑니다. 또 쇼츠의 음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아예 다 까진 않아요. 살짝 이 손가락에 힘을 풀어야 돼요. 네.
혹시 워터밤에서 어떤 거를 내가 했을 때 호응이 많이 나왔을까요?
아, 저는 근데 보통 물 마실 때 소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물 주세요. 네. 아, 이제 열심히 공연을 했다. 아, 잠깐 물 좀 한번 마셔도 될까요?
네!
잠시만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저 더워 죽는데요? 이렇게 말장난. 이제 물을 마실 거예요. 물은 이 <laughs> 팔꿈치를 이렇게 붙여서 열면 좀 없어 보여요. <laughs> 겨드랑이를 열어줍니다. 네. 대신 두 쪽 다 열면 웃기니까 한쪽만 이렇게 살짝 한번 넘겨준 다음에 이것도 쿨하게 이렇게 날려버리고
오,
이렇게 옆으로.
광고 같아요.
사실 이렇게 마시진 않고요. <laughs> 급해가지고 막 마시긴 하는데, 그래서 이 물 마시는 거 하나 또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또 물총 쏘는 법이 있는데요. 약간 옆을 향해서 살짝 포물선 라인을 그려 저희 옆태와 이 물총 라인을 한 몸으로 만든 뒤 이렇게 쏴줍니다. 물총을 그냥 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물총 쏘는 것도 다 연습해야 됩니다. 이렇게 쏘면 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저는 약간 이렇게 포물선 라인으로 좀 쏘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쏘는 편이죠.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올려가는 내 목소리 널 입술어 심해 속 밑바닥까지 끌어당겨. 와, 오늘도 불탔다. 자, 일단 깨끗하게 씻어줬고요. 워터밤 여신의 필수 덕목, 깨끗하고 촉촉한 피부 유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는 또 스케줄 때문에 화장도 되게 많이 하고 컨셉에 따라 지우기도 하고 다시 또 화장을 두껍게 하기도 하고 많이 하다 보니 저자극이고 순하지만 피부 진정이나 수분 공급이 확실한 그런 제품을 많이 깐깐하게 보게 되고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로이드 soothing 크림으로 기초를 잡아줄 건데요. 광고 아니냐고요? 광고 맞습니다, 여러분. 광고는 당당하게, 좋은 제품은 당당하게 보여드려야 돼요. 같이 쓰면 너무 좋으니까. 두 번째 주님 나오셨습니다. 따라다단! 제로이드 soothing 크림인데요. 이렇게 하죠? 한 손만 쓰긴 아쉬우니까 두 손. 제가 최근에 또 행사도 많고 축제도 많아가지고 메이크업을 많이 받았거든요. 좀 두껍게. 그리고 이제 무대다 보니까 조명이 세가지고 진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기초를 제로이드 soothing 크림으로 잡아줬거든요. 근데 되게 번짐도 없고 밀리지도 않고 엄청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제형은 약간 이런 느낌? 엄청 묽지도 않고 엄청 무겁지도 않은 좀 그런 가벼운 제형인 것 같아요. 제로이드 soothing 크림은 피부 자극도 제로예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민감해진 피부에도 순하고 빠르게 진정되니까 약간 피부가 좀 편안해지는 느낌? 진짜 촉촉하고 산뜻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탄탄하게 기초 정리하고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뭐 메이크업 별거 없습니다. 제가 살짝 셀프 메이크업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원래 바로 팩트를 바르면 좀 팩트가 뜨거든요? 팩트가 뜨는 이유는 제 피부상 유분이 너무 많다거나 아니면 너무 건조하다거나 이럴 때 좀 팩트가 뜨는데 제로이드 soothing 크림을 쓰고 촉촉한 쿠션을 쓰면 되게 잘 먹더라고요. 은은한 광이 도는 느낌? 그래서 바로 팩트를 발라줍니다.
뭔가 soothing 크림이 착 달라붙어가지고 밀림이 없는 것 같아요. 팩트를 같이 발라도. 약간 좀 촉촉한 볼터치에 빠져가지고요. 촉촉한 걸로. 근데 또 연습 가는데 화장 너무 두껍게 하면 좀 답답하니까 꾸안꾸 느낌으로 살짝 가볍게만 셀프로 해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꾸안꾸 느낌으로 완성! 짜잔! 워터밤 여신 연습실! 아, 오늘 또 special guest가 오시기 전에 또 이제 왕관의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딱딱딱 그것만 하면 안 돼요. 저희는 그 초단위대로 틈새 시장을 공략해야 하거든요.
그러면 은비님 지금 틈새 안무 연습하실 거예요?
아니요, 틈새를 잘 활용해야 한다니까요. 틈새 활용. 이것도 아주 이 틈에 딱 맞게 껴있어요. 틈새 활용이어서. 짜자잔! 우리 세 번째 광고주님. 시간의 틈과 공간의 틈 모두 활용한 저희 막간 몸매 관리, 체력 관리, 폐활량 관리 1차 3P. 저 같은 댄스 가수는 또 체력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갑자기 운동을 해야 할 때 있잖아요. 시간이 막 없을 때. 그럴 땐 또 뭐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강력하게 over the bike. 일단 몸을 가볍게 풀고 워터밤 여신의 탄탄한 라이브와 몸매 비결을 이 친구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3단계. 이렇게 3단계 좀 가볍게 설정을 하고, 아, 혹시 몰라. 일단 물 준비. 아직 운동 시작도 안 했는데 일단 처음은 천천히 좀 팔에, 저는 또 워터밤에서 물 맞고 힘드니까 6단계까지 올릴게요. 6단계. 라이브도 해야 돼. <laughs> 날 원한다! 아, 미안해요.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물 한 모금 먹고 해볼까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물은 다시 워터밤 여신처럼 다시 가보겠습니다. 원한다면 stranger 다가와줘 more and more it's alright. 몸을 맡겨 stranger 홀려가던 내 목소리 널 입술아 심해 속 밑바닥. 이게 쉬워 보이잖아요, 여러분. 진짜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손잡이 없이 탔잖아요. 손잡이 없이 타면 힘이 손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코어가 딱 잡히고 코어에 들어가가지고 약간 이 유산소랑 웨이트 느낌이 조금 강한 것 같아요. 진짜 힘들고 생각보다 칼로리가 더 타는 느낌이에요. 몸매 관리도 실력 관리도 탄탄하게 훈련해주지 않으면 댄스 가수는 조금 힘들죠. 곧 특별한 게스트도 올 것 같으니 우리 또 틈새 시간 활용은 잘했으니까요. 저는 이제 안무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미리 약간 유산소로 몸을 푼 느낌이에요. 다녀오겠습니다.
그렇게 말해봐. 이거 라이브 어떻게 했냐?
이게 사실 이게 포인트잖아요.
맞아, 머리 이거 확 날려줘야 돼. 누가 오신 것 같은데?
누가? 누가? 어!
이렇게 말해봐.
솔로 중에 그녀 이시안. 언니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시안 땄을 때 선생님이 시안 찍어주셨잖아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래, 그때 제 파트를 맡으셨던.
아! 저희가 워터밤에서 하자라고 한 거는 공개를 여기서 처음 하는 거고요.
최초 공개.
네. 하게 된 이유는 저희 집에서 만났을 때 아, 같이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시안이 유튜브 댓글에 2025년 루머 보여주세요. 아니면 루머 보고 싶어요 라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어디가 좋을까 하다가 제일 핫한 곳으로 가자.
맞아. 진짜 많아. 또 워터밤까지 와!
워터밤!
저희가 그때는 어렸잖아요. 이제 20대 중반을 넘어서는
야, 나 30대 루머예요.
그니까.
그런 말 하지.
정말 고농도 섹시 버전의 루머를 이번에 해야 하지 않을까. 또 워터밤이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솔로지옥 하면 의상 같은 거 엄청 핫하잖아요. 아, 그것도 내가 뛸 수 없잖아.
아, 그치. 질 수 없지.
아, 너 때문에 내가 고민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 너 때문에 고민해, 너 때문에.
아, 나는 아직 언니 따라가려면 한참 멀었어. 나는 아직.
넌 이게 있잖아.
아니, 그게. 저는 한 5, 6년 만이죠?
19, 20, 21, 22, 23, 24, 25. 아, 그러네.
이미 7년이면은 아이돌 전속계약 끝나고 <laughs> 재계약할 시기야.
가겠습니다.
네, 바로 갈까요, 그러면?
네.
나가다? 이렇게 시작하는 나가다?
와!
하늘 보면서. 5, 6, 7, 나가다, and 1, 2, 3, 4, 앞에, down, and 7, 그렇죠. 아니, 여기 허리가 미쳤어. 허리를 엄청 요요하게. 더 꺾어, 더 꺾어. 1 and 2 and 3 and stop. 고개.
이시안, 이 디테일 살아있네.
시선. 언니가 얘기했던 거야. 시안아, 시선. 자기가 안 하고 있어.
저희 진짜 딱딱 맞추기 위해서 거의 멱살 잡고 끌었거든요.
진짜 언니가 끌었어요. 진짜 실제로 멱살 잡았어.
우리 이겨야 돼 해가지고 우리 팀 다 살아야 되니까 아쉽게도 마지막 무대가 됐지만 아, 더 끌었었어야 돼 내가. 근데 하지만 이시안은 루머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가볼까요?
딱 가렸다가. 그래도 워터밤 여신 나야.
아니, 새로운 여신 나야.
아니, 나 죽지 않았어.
언니 해, 언니 해.
야, 뺏어줘.
언니 해.